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숭이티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엘레베이터 게임이에요.
네.
엘레베이터 게임.
네, 재밌는 게임이에요.
자, 재밌는 게임이래요. 자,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잠깐만요. 아, 문이 닫혔잖아요.
열리면 가는 거예요?
아, 열리면 가자요.
자, 들어가 봐요.
어, 이 친구.
이거 어떻게 열리고 문 닫히고. 어, 이거 뭐예요?
아, 이, 일.
오, 올라갔다.
어, 여기 친구들 많네요.
이 다음에 뭐예요? 여기 지나가는 거예요?
예, 예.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I'm scared.
근데 위,
오, 어, 이거 뭐예요? 이게 이걸로 지나가는 거예요?
네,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못 가요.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음. 어, 안녕 치즈님, 안녕 치즈님, 안녕 치즈님, 안녕 치즈님.
이게 뭐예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이게, 이게 끝이에요?
치즈님. 오, 치즈님 왔다, 치즈님.
이게 뭐예요?
네, 이 L, 아, 저건요 쓸데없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 무슨 게임이 이래요?
근데 어, 잠깐만요.
이게 뭐예요?
치즈 전쟁이 일어날 거다.
전쟁이다!
전쟁 난 가자.
전쟁이다!
어, 내가 바로 죽었는데?
전쟁이다! 전쟁이다! 전쟁이야!
아, 진짜 전쟁이네요 이거.
전쟁!
이게 너무하게 이게 진짜 전.
아빠 이겼다! 전쟁이야!
나 못 간다.
전쟁! 아빠 이겼다. 전쟁이야! 아빠 다 이겼는데요? 어, 저기 누구 숨어있네요? 전쟁이야! 아, 아빠 이겼나 보다.
안녕하세요.
아빠 이겼어요.
어, 잠깐만요. 어떡해요? 어, 저거 이, 이, 삼, 오.
이게 뭐예요? <laughs>
아까 한국말로요. 아, 떠날게요 했어요.
아, 그래요?
이거 무서워졌어.
이것도 뭐예요?
무서운 건가 이거?
이거 무슨 게임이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피하는 건가 봐요.
아, 살려주세요. 운석 떨어져요.
운석 피하는 게임인가 봐요.
운석 피하면서 뭐가 떨어지는데요? 아이템이?
아, 그래요? 오, 운석 피하기. 오, 피하자!
일, 땡, 땡, 땡.
피해! 아! <laughs> 아빠 죽었어. 아, 아빠 죽었어요.
광대야, 못 쫓아오지?
에, 광대다, 광대.
광대야, 뭐, 뭐너지?
안녕.
히히.
이렇게 광대라 재밌게 놀아야죠. 어, 뭐야. 아, 죽었나 보네. 아,
아, 끝난 거예요. 어, 개구리다! 개구야! 개구야! 개구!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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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laughs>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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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맞네.
오. 오, 프로 밖에!
띵. 안녕하세요. 플로파네요, 여기.
아, 도망가요!
오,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그러네.
오, 도망 나왔어. 오! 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요? 뭐예요? 다 죽었네요.
다 죽었네요.
다 죽었나봐요.
예, 예, 네. 안녕, 프로, 어, 끝났나봐.
이,
뭐예요? 왜 시작을 안 하죠?
네, 시작될 거예요.
됐다. 이건 뭐예요? 어, 저 뭐예요, 저거는? 어, 소닉이다!
소닉 생각. 어! 어!
오!
어!
유령 소닉! 귀신 소닉, 귀신 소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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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빠는, 아빠는 소닉이 아빠를 안 때리는 거, 너 지금 나 무시하니? 소닉아, 너 지금 나 무시하니? 안녕. 소닉아, 너 칼 들고 뭐하니? 아, 아빠 살아남았다. <laughs> 소닉. 오, 아빠 떨어지고 있어요.
어, 뭐예요?
아, 어, 깨꼬닥했네?
어.
뭐예요? 아빠는 왜 죽어요? 아빠 살았는데?
아.
뭐야, 뭐 이래.
네, 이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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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기, 오래겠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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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어, 귀신인가 봐, 이건 또. 안녕, die.
어이, 무서워.
Die, die. 안녕, die, die. 이거 뭐예요? 어, 벽이 넘어지고 있어. 벽이 오고 있어요. 숨어, 빨리 벽에 붙어.
벽에 숨어.
벽에 붙어. 깼다.
벽에 숨어.
깼다.
맞다.
여기, 여기 타는 거예요? 헬리콥터?
<laughs> 여기 한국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어, 잠깐만. 없는데요?
여기는 뭐예요? 오리인데요?
어! 오이떼가 쫓아온다!
오리, 오리, 오리 떼.
오이, 오이떼가 쫓아온다!
와, 하늘에서 오리가 내리고 있어요.
윙윙.
노란 오리 내려와.
왜, 왜.
오리가 내려와. 오리가 내려와. 점점점 했어요.
반짝거려.
점점점. 점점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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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여기 뭐가 부서진 게 있는데요?
점점점점점. 그래요? 부서진 게 있네요.
조각난. 땡!
조각이 났는데요. 어, 나도 헬리콥터 타야지.
조각을 어떻게 할까?
자, 여기는 뭐죠? 여기는 뭘까요? 여기, 여기 점프맵인가요?
어, 점프맵?
점프맵이네요.
여긴 굉장히 어렵다는. 차오는 점프맵이야!
어, 여기 점프맵.
점프맵! 어려운 점프맵이라고요!
아유, 떨어졌어.
아!
어, 물이 차는구나.
근데 이거,
어, 아우, 아빠도 죽겠다. 아우, <laughs> 아빠도 죽었어.
오!
아, 물이 차는 거였어. 점프맵으로 빨리 가야 되는데.
네. M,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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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난 여기서 바로 다 사나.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지금 못 깬, 못 깬 데인가 보다.
네. 어, 여기 물 가득 찼어.
물이 가득 찼는데 근데 아빠가 막 지나가요. 이거 봐요. 막 지나가요. 이거 뭐예요? 물이 가득 찼는데 아빠가 막 지나가는데요. 어, 넘어갈 수도 있나 봐요. 여기 또 버그 아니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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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버그 이거? 이거 버그 됐다 됐다.
없어졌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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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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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자, 네, 네, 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오, 오, 재밌는 건데. 이거, 이거 재밌는 건데.
이게 뭔데요?
이게 뭐가 떨어져요.
오, 아빠 여기 있어요.
오, 산더미!
숨었어요. 아, 이 산더미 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에 숨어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아, 머리, 아, 머리 아파요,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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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꼈어요.
아, 머리 아파요, 머리.
나 꼈어.
나도 꼈어요. 머리 아파요, 머리. 아, 머리.
어, 어, 잠깐만.
어, 살았나 봐요.
어, 살았다.
어, 살았네요. 어, 살았다. 어, 다행이다.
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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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또잉. 또또잉.
일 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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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여기 뭐예요?
이건 뭐겠지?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화산?
음.
Hey, give me the hot dog. Give me the hot dog. Hey, give me the hot dog.
아, 이거 웃긴 게야, 이거.
Hey, give me the hot dog. 핫도그 달리는 것 같은데요? 아, 핫도그 아니구나.
안녕. 어, 여기 지어오고 싶니?
이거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귀엽다.
그러니까 어디 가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여기 지내요.
아니, 뭐야 이거?
안녕.
이번, 이번 층은 뭐 별거 아무것도 없네요.
안녕.
이번 층은.
여기 누가 들어왔어요. 바로요. 아까 봤던 저 핫도그던
공주님 안녕하세요, 공주님. 아유, 공주님 이쁘게 참 저거 하셨네요. 이, 이쁘게 단장하셨네요. 오! 피하는 건가요? 오, 피하자!
안 다운.
피하자, 피해.
안 다운.
오, 아무것도 없네요. 피하. <laughs> 어, 저 지금, 지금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 우리도 올라가자. 우리도 올라가. 다 올라갔네요. 우리도 올라갑시다. 어이, 밀지 마. <laughs> 밀지 맙시다. 우리.
다 올라가자.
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쟤 오지도 않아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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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들어왔어요. 쟤 들어왔어요, 안에.
들어왔네.
띵 하고. 우리 같이 들어갈까? 같은 편인가봐요.
안녕, 호, 안녕, 호박 아저씨.
이 호박 아저씨 같은 편인가봐요.
안녕, 호박 아...
없어졌다.
<laughs> 어, 여기 어몽어스 친구도 있다. 어몽어스 친구도 있다.
어딨어요? 어, 그러네요.
여기.
오, 어몽어스.
어, 이 친구 멋진 분장을 했네.
어, 승원이 좋아하는 커비.
어! 아, 커비, 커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커비 안녕. 어, 완전 귀여워요, 커비. 완전 귀여워.
안녕, 커비야.
와!
어, 야, 날 왜 받아요?
다 빨아먹었어. <laughs>
아, 커비야. 커비야, 날 그냥 무엇 뜯어 먹으면 어떡해요.
자, 요거만 하고 마지막으로 해요.
냄, 냄.
냄.
뭐야, 이거.
띵. 이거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거 뭐예요?
오, 롬데!
어, 이거 뭐예요? 얘네들 뭐예요?
이거 뭐야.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피하는 거예요?
아, 이거 피하는 거 아니고 얘네랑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해요. 뭐, 뭐, 뭐야, 뭐야. 밟고 있다, 밟고 있다. 아, 뭐야.
살아남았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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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구매야? 없나?
자, 다음 판은 뭐예요? 여기 뭐예요?
다음 방은요.
똥 싸는 데인가요?
네.
아, 아, 어, 어묵을 수도 있다. 어, 넘어가나 봐요. 아, 아니구나. 넘어가는 게 아니네. 이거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몰라요. 몰라요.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끝났네요.
오. 잠깐만요!
자, 엘레베이터 게임 재밌었어요.
잠깐만요! 여기에 있던 룸이 아직도 있어서요!
어, 그래요? 자, 다음에 또 해요.
아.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안녕. 좀 근데 부족하기는 해요. 오! 이거 뭐지? 정전이 됐는데? 오, 귀신 나! 아, 이, 아니구나. 이 <laughs> 사람이네. 나 귀신인 줄 알았어. 얘 좀 봐, 이거. 이, 이 친구 좀 봐. 머리 봐. 귀신인 줄 알았어. 안녕.
안녕, 안녕.